8로 나누면 5가 남고 7로 나누면 4가 남고 6으로 나누면 3이 남는다. 아, 조금 마음이 아쉬운 거는요. 앞에서 나머지가 일정했는데 지금은 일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시각을 달리해서 보면요. 8로 나누면 5가 남는다? 야, 3이 더 있었다면 나누어 떨어졌을 텐데요. 그쵸? 자, 7도 4가 남았다? 아, 4에서 3이 더 있었다면 나누어 떨어졌을 텐데. 그쵸? 자, 6으로 나누면 3이 남는다? 3도 만약에 3이 더 있었다면 나머지가 6이 됐을 때 6으로 한 번 더 나누면 나누어 떨어졌을 텐데. 아, 즉 바로 이 어떤 수는요. 3이 부족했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지지 못한 거예요. 그럼 부족한 걸 미리 채워준다면 어떤 수에다 3을 더해준다면 8로 나누어도 7로 나누어도 6으로 나누어도 나누어 떨어지겠죠. 바로 8과 7과 6의 공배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자, 이때 가장 작은 수를 구하여라 그랬으니까 우린 최소 공배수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8, 7, 6의 최소 공배수가 바로 168입니다. 자, 어떤 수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네모에다 3을 더한 게 168이니까 거꾸로 3을 빼서 정답은 165가 되겠다. 5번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